If you're out there, I come find me. When I fall in love, all sparks will fly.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겟레디인데 또 신상을 왕창 가지고 왔거든요. 이 신상들로 여름맞이 뽀송하고 뽀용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고! 오늘 선크림은 Cell Fusion C 블러링 톤업 선 베이스. 제가 톤업 선크림 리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진짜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애지간하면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신상들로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거야, 양이. 그래서 요즘에 또 이런 보랏빛의 선크림이 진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전에는 베이지빛, 상아빛에 피부톤과 비슷한 느낌의 톤업 선크림이 많았다면 올해는 좀 이런 보랏빛의 컬러가 들어간 선크림들이 많이 보여서 이 보랏빛 선크림 위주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처음 쓰는데 얘는 톤업 효과가 꽤 좋아요. 여기에 크림을 얹어놔도 보이는 이 톤업 이 느낌. 여름이 가기 전에 어떻게든 올려야 될 건데 쓰다 보니까 이게 할 말이 너무 많고 막 이래가지고 하, 여름이 끝나기 전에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Cell Fusion C 블러링 톤업 선크림은 되게 끈끈한 느낌. 선크림 특유의 선크림 바른 느낌이 나는데 이 선크림 제형에 파우더리함이 섞인 듯한. 그래서 블러링 톤업 베이스인가 봐요. 이런 파우더가 살짝 섞여있는 친구들이 모공 커버를 또 굉장히 잘해주니까. 그리고 목까지 연결해서 선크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블러링이 되는 블러 효과가 있는 제품치고 엄청 뻑뻑하거나 이런 느낌은 또 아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아. 제가 이렇게 목에 바르 치덕치덕 바르니까 생각이 난 건데 여러분들 선크림 바를 때 뭘로 바르세요? 저는 선크림 바를 때 애지간하면 손으로 바르거든요. 근데 이 손으로 발랐을 때 이 손에 남는 끈끈한 느낌 있잖아요. 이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크림 어떻게 바르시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톤업 시켜줬고 오늘 파운데이션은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팅 파운데이션. 제가 세라믹 쿠션은 좀 별로였어가지고 이 파운데이션 출시된다고 했을 때 리뷰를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미니 버전이 이렇게 나와 있길래 써보려고 미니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내일 리뷰 촬영을 할 거예요. 일단 손등에 짜면 굉장히 되직한 느낌의 제형이고요. 이 스파츌라 브러쉬 사용해서 발라보도록 할 겁니다.
오, 일단 컬러가 굉장히 누래. 제가 지금 보랏빛 선크림을 얹어놔서 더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어뮤즈에서도 컬러를 이렇게 못 뽑았나? 그리고 이게 세미매트 파운데이션인데 되게 매끈한 느낌으로 피부에 올라갑니다. 제형 자체는 괜찮은 것 같은데 컬러가 굉장히 아쉽다 싶은 느낌의 파운데이션인 것 같고 두 겹 쌓으면 커버력이 꽤 잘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쪽에 제가 여드름 흉터가 있는데 나쁘지 않게 가려진 것 같아요. 컬러가 약간 누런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이렇게 얼굴에 펴바르니까 엄청 누렇다, 못 쓰겠다 싶은 정도는 아니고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드는 정도? 이렇게 싹 발라주면 되게 매트한 느낌의 광이 싹 올라옵니다. 세미매트 쿠션들의 그 글로우함에서 살짝 더 매트한 느낌? 근데 파운데이션은 뭐랄까 도구가 바뀌어서 그런가 생각보다 두껍게 올라가면서 커버력이 있고 약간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느낌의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여드름 흉이 좀 심해서 컨실러로 싹 덮어줄 거고요. 군데군데 여드름 흉터가 남아있는 곳도 컨실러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앞볼은 밝은 컬러의 컨실러로 밝혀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컨실러 작업까지 해줬는데 오늘 굉장히 뽀송하게 하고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 파우더 처리를 한 번 더 해줄 건데 이거 쓸 겁니다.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멀티컬러 파우더. 웨이크메이크에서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사용을 해볼 건데 이 파우더가 앞에 거울도 달려있고 퍼프도 있고 쿠션처럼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좋다라는 평이 많은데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안에 들어있는 파우더가 다 새가지고 가방이 난리가 난다라는 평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케이스가 리뉴얼된 건 아니고 구매하시면 to go 키트를 함께 줍니다. To go 키트에는 퍼프랑 덮개가 같이 들어있는데 원래는 파우더에 퍼프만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녔다면 이제는 퍼프 넣고 뚜껑 깔쌈하게 닫아가지고 들고 다니면 셀 걱정이 없는 거죠. 제가 원래 웨이크메이크 스테이픽서 팩트 굉장히 좋아했잖아요. 그 친구가 이런 컬러 파우더 형태로 나온 파우더인데 얘는 팩트보다 더 가벼운 느낌의 파우더더라고요. 불필요한 광이 싹 잡히면서 피부가 확 뽀송해진 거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이 파우더 자체가 컬러 파우더라 약간의 누런기를 살짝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허옇게 둥둥 뜨지 않는 그 느낌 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그래서 스테이픽서 팩트만 쓰다가 스테이픽스 컬러 파우더 써봤는데 이것도 너무 괜찮다. 그리고 쉐딩은 오늘 데이지크 쉐딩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짙은 컬러 두 개 섞어서 디테일을 먼저 잡아주고 중간 톤이랑 밝은 톤 섞어서 이 경계를 싹 풀어주도록 할게요. 제가 왜 이렇게 쉐딩을 하냐면 약간의 음영을 깔아놓은 다음에 디테일 쉐딩을 올리면 제가 눈이 요즘 침침하거든요. 그래서 잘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아싸리 디테일을 먼저 잡아놓고 이 경계진 부분을 풀어주는 방식으로 쉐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컬러 묻혀서 한 번 더 깊게 쉐딩을 넣어주고 있는데 평소보다 조금 더 코가 작고 얄쌍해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근데 제 코가 워낙 커가지고 그런 느낌 안 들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코가 작으실 테니까 저처럼 이 컬러가 쌓이는 게 잘 안 보인다 하셨던 분들은 이 방식으로 쉐딩해 보시면 조금 더 쉐딩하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에 파우더를 되게 고운 제형으로 깔아놓잖아요? 그러면 이런 진한 컬러를 얹어놓고 연한 컬러로 풀어줬을 때 블렌딩이 잘 됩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살짝 눌러가지고 코가 좀 짧아 보이게 해줄게요. 그리고 컬러 세 가지 섞어서 입술 인중 한번 파주고 진한 컬러로 애교살 쓱. 그리고 턱 쉐딩도. 아니 이 쉐딩 브러쉬 진짜 좋거든요. 필리밀리 팔백오십사 번? 근데 필리밀리에서 이제 안 파는 것 같아. 이게 살짝 경계가 지는 느낌이 있긴 한데 도장 찍듯이 이렇게 싹 그어주고 안쪽으로 살살살 풀어주면 진짜 쉽고 빠르게 쉐딩이 되거든요. 이 광대도 이렇게 도장 찍듯이 죽여주고 진짜 쉽고 편한데 제가 전에 올리브영 사이트 뒤져보니까 얘를 안 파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윤곽은 다 잡아줬고 눈썹도 후딱 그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색조가 신상 파티야, 신상 파티. 근데 오랜만에 일자 눈썹으로 그리려고 하니까 약간 짱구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지만 잘 풀어주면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좀 팔자 눈썹이라 일자로 그리면 좀 억울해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눈썹 그려주고 애교살도 한번 밝혀주고 갈게요. 이거는 신상은 아닌데 이렇게 파우더 처리한 위에 컨실러 펜슬 쓰면은 되게 블렌딩 안 되잖아요. 근데 이 토니모리 제품은 파우더한 위에 사용을 해도 뭉치거나 블렌딩이 안 되는 느낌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신상, 아이 메이크업, 블러셔, 립 싹 다 신상으로 가져왔거든요. 일단 아이 메이크업 먼저 할 건데 요거 써줄 거예요. 데이지크에서 이번에 하트 컬렉션 해가지고 이십구 팔레트인데 싹 다 하트 모양의 요런 팔레트를 출시를 했는데 이 팔레트의 디테일이 너무 예뻐. 이 글리터 보이세요? 저는 처음에 이 팔레트에 뭐가 묻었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글리터가 박혀있는 디자인이더라고요. 근데 이 글리터도 그라데이션이야. 아무튼 이 친구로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이 컬러 구성이 되게 딸기우유스러운 핑크부터 살짝 보랏빛이 섞인 핑크에 이 밑에 세 컬러는 mauve brown, purple brown 느낌의 음영 컬러들이랑 글리터도 여섯 개가 들어있는 여쿨 라이트 톤에게는 굉장히 혜자스러운 느낌의 팔레트입니다. 저는 보랏빛이 안 어울리는 여쿨라기 때문에 그냥 핑크 느낌으로 여리여리하게. 그래서 베이스는 일단 이 은은한 잔펄이 들어있는 매트 컬러랑 요 핑크 컬러 베이스를 얇게 싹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헉, 일단 픽한 컬러들이 보랏빛이 많이 안 느껴져서 아주 좋고요. 좀 이목구비가 청순한데 자기 주장이 강하신 분들은 이 컬러 하나만 싹 사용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완전 뽀용 핑크 그 자체. 근데 저는 컬러를 조금 쌓는 걸 좋아해가지고 여기 있는 이 컬러 얘보다는 조금 더 쿨한 느낌, 살짝의 보랏빛과 푸른빛이 조금 더 느껴지는 이 컬러를 아주 살짝만 이렇게 지나가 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아이 메이크업 안 번지려면 이 속눈썹 사이사이까지 발라줘야 되는 거 아시죠? 오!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난리 나겠는데? 너무 너무 핑크 공주스러운 느낌이야. 같은 컬러로 삼각존도 채워주고요. 너무 여리여리하고 맑은데 보랏빛이 일단 많이 안 돌아서 괜찮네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있는 음영 컬러, 얘는 밀크 브라운에 보랏빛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인데 생각보다 보랏빛이 많이 올라와서 이 컬러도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잖아요? 근데 컬러 한두 개만 쓰면 너무 아쉽잖아. 그래서 컬러 조색을 싹 해주는 거죠. 이 친구로 삼각존을 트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충만 터놓고 이따가 라인 그려놓고 길이를 한 번 더 보고 더 트여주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글리터는 이 친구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눈두덩이에 살짝만 올려줄 거야. 근데 살짝만 올려도 이, 이 어마어마한 반사광 보이세요? 제가 전에 핑크 팔레트 모음집 리뷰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데이지크의 글리터가 밀착력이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블렌딩은 굉장히 잘 되지만 가루 날림은 조금 심하다 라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짙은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 그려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조금 착해 보이게 라인을 내려서 그려줄 겁니다. 그리고 애쉬 브라운 붓펜으로 선명하게 라인 한번 싹 따주고 같은 컬러로 한 번 더 블렌딩 해줄게요. 요 눈 가까이가 너무 붉으면 살짝 부어 보일 수 있어서 여기까지 같은 컬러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양으로 언더 삼각존 한번 스쳐만 줄게요. 길이는 더 안 늘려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컬러로 애교살 라인 한 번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애교살은 이 하얀, 하얀 핑크빛의 글리터로 조금 청순한 느낌으로 싹 밝혀주고요. 저는 데이지크에서 쉬머 글리터가 안 나와가지고 진짜 아쉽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팔레트에는 쉬머를 좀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글리터가 나와서 좋더라고요. 근데 얘는 완전 쉬머는 아니고 그 입자가 약간 있는 그런 글리터긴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실 속눈썹을 안 붙이고 마스카라를 하려고 했는데 속눈썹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리브영에서 신상 속눈썹이 나왔길래 이거 사용해줄 건데 이게 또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께서 만드신 속눈썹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 호 또렷 데일리로 가지고 왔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으면 얘가 싹 다 구 밀리미터예요. 조금 더 길게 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저는 이 트위저까지 같이 주는 트위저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 이런 트위저를 쓰다가 이런 평평한 트위저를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얘가 이 속눈썹을 잡는 힘도 되게 좋고 생각보다 속눈썹 붙일 때 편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일단 눈 중앙에 하나. 속눈썹을 붙이시는 분들이라면 이 트위저는 따로 구매하실 수 있으면 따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트위저가 속눈썹을 생각보다 너무 잘 붙여줘요. 눈동자 뒤쪽으로는 눈 바깥까지 이렇게 붙여줘서 눈꼬리가 조금 더 처져 보이게끔 만들어주겠습니다. 이게 구 밀리미터짜리인데 생각보다 속눈썹 존재감이 있네요. 오, 조금 더 길었으면 살짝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양쪽 다 붙여줬는데 under도 붙여줬거든요. 근데 under가 진짜 자연스러워서 저는 under 속눈썹이 없잖아요. 그래서 마스카라로 한 번 더 이렇게 포인트를 해줬고, 필리밀리 under 속눈썹은 뭔가 under에 수축하기 좋은 그런 느낌의 속눈썹입니다. 근데 저는 제 under 속눈썹이 없어서 이렇게 띡띡띡띡 나있는 느낌으로 붙여줬어요. 그래서 필리밀리 속눈썹도 구 밀리미터 잘 맞으시는 분들은 이 속눈썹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대가 있어서 붙이기도 굉장히 쉽고요. under 속눈썹은 사실 붙이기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속눈썹을 지지해주는 대가 없어서 붙이기 조금 어렵긴 한데 나쁘지 않다. 그리고 블러셔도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러브하트 컬러고요. 일단 베이스로 이 컬러 깔아줄 건데 제가 이십삼 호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용하는 컬러는 이렇게 브러쉬에 묻히면 묻어나긴 하는데 제 볼 위에서는 이렇게 하얗게 발색이 되는 그런 느낌이라 그냥 앞볼 밝히기 나쁘지 않겠다 싶었던 컬러고요. 그리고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완전 쨍한 마젠타 핑크 같은 느낌인데 볼에 올리면 요런 느낌. 요즘 아이돌 블러셔 약간 그런 느낌. 오! 마음에 드는데? 여기 코끝에도 살짝 붉게 물들여줄게요. 그리고 여기 두 컬러 섞어서 양 조절해주고 콧등도 한번 싹 해서 전체적으로 좀 밝아 보이게. 마지막으로 립은 삐아에서 mlbb 어쩌고 나왔잖아요. 라스트 벨벳 틴트만 구매를 해봤거든요. 요거는 장미빛 인생이라는 컬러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딥하더라고요. 일단 증정으로 받은 립 펜슬로 입술 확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입술 산 이렇게 싹 없애고 입꼬리를 살짝만 늘려서. 이 립 펜슬은 나른한 무화과 컬러입니다. 뭔가 쿨한 그런 컬러랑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엠엘비비스러운 진짜 내 입술 같은 그런 컬러고요. 그리고 나른한 무화과. 아니, 장미빛 인생. 아, 근데 이거 여쿨 컬러 맞아? 제가 이거 여쿨 컬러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딥한 느낌? 그 상세 페이지 컬러랑은 좀 달라요. 근데 끝에 살짝 스머징 시켜주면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생각했던 컬러랑은 살짝 다르긴 한데 확실히 로지빛의 mlbb 컬러입니다.
라스트 벨벳 틴트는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velvety한 느낌 아주 좋아요. 약간 입자가 크긴 한데 이 친구로 하이라이터를 해볼까 봐요. 오, 확실히 입자가 큰 느낌? 근데 빔은 진짜 예뻐요. 그리고 립은 너무 여쿨 느낌이 안 나서 블러셔 구매하면 주는 요 립글로즈를 살짝 얹어줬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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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ooking in his eyes.